순살이다.
와우.
요 real sound 좀 할 줄 아는데.
<laughs>
Real sound 좀 할 줄 아는데. 안녕하세요. 자, 일단 녹화 녹화 시작. 하나, 둘, 셋, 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또 간단하게 real sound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로제 찜닭을 이렇게 시켰는데, 일단 저희가 시킨 거는 두찜, 로제 찜닭, 뼈, 로제 보통 맛으로 했고요. 납작 당면으로 변경했고요. 발음이 잘 안 돼요. 이천 원 할인을 받았어요. 포장 그거 해가지고 총 이만 사천팔백 원 나왔네요. 일단 가볍게 한번 먹어볼까요? 와우. 일단 먹어봅시다. 아, 일단 기도부터 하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썸네일 하나 찍자. 살짝 이렇게 들어서. 그리고 저희 지금 썸네일 찍는 사이에 엄마가 컨셉을 망가뜨려 버리셨어요. 엄마 몰래 로제 찜닭 먹겼는데 딱 들켜버렸죠? 저 뒤에 지금 엄, 엄마 아빠가 따로 드실 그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에서 거기 허니버터 치킨이었나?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걸로 살짝 덜어주셨는데 미지근해요. 오!
오빠 먼저 봅시다.
음.
저도 한번. 너무 맛있다. 약간 매콤한 그런 게 있는 것
매콤하고 살짝 카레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어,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닭 냄새 때문에 카레가 살짝 들어가긴 했나봐요. 음. 일단 이게 떡볶이랑 살짝 다른 느낌이 뭐냐면, 떡볶이는 그 떡에 로제 맛이 딱 느껴져가지고 어 이거 로제다 싶은 느낌이 있는데, 치킨이라 그런가 이게 살짝은 카레 향도 나고 로제 같다는 느낌은 크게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부드럽고 매콤한 느낌이 살짝 있는 정도?
감자.
감자는 감자 맛이에요.
어, 아주 정확한 맛 표현. 다음에는 순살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당면이 잘 안 집혀. 어, 이렇게 여기 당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떡 됐다.
맨날 떡볶이만 시켰더니 우리
여기 소스 좀 많아요.
음 일단 일단 이렇게, 이렇게 풀어봅시다. 아이고, 옷에 안 튀게 조심해요. 어, 예. 마이크에 튀지 않게 해요. 원래 저 오빠 랩할 때 쓰는 마이크인데 갑자기 이거 에이에스엠알 찍으려고 가져왔거든요.
맞아, 맞아.
납작 당면으로 변경했고요.
네.
천 원 추가.
천 원 추가.
찌찌뽕 면치기 보여줄게.
음, 난 맛있어.
살짝 매콤하고 꾸덕하고 크림 맛보다는 일단 카레 맛이 좀 더 강한 느낌? 근데 일단 면치기가 잘 안 돼요.
요 앞에 이거 무도 있어요. 핑크 무.
너무 쫄깃해서 안 씹혀요. 이게 보통 맛인데도 살짝 매콤한 감이 있네.
음. 어.
아이고. 구마 구마 고구마.
어우.
원래 고구마가 약간 찜닭의 상징 같은 느낌이죠. 살이 없네요. 가슴살인가 이거? 살만 살짝 발라서 당면. Damn. Holy shit. Look at this, man. 손가락이 살짝 아픈데. 음, 음. 생각보다 뻑살스럽지가 않아요. Damn. 그냥 놀래켜보고 싶었어. 아니 이거 소스가 끝이 없냐. 음, 양파 진짜 딱 달, 달달하게 잘 됐다. 양파 느낌이야 완전.
음.
맛있죠? 이거 감자야 떡이야? 떡! 빠르게 고구마. 음, 어, 고구마 맛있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해?
날개잖아. 끝에 이렇게 잘라주고 뼈가 하나 사라지죠? 그럼 뭐다? 순살이다. 아, 맛있다.
와우.
이쯤에서 근황 토크. 오늘 뭐 하셨죠? 찬이님?
전 오빠랑 오늘 룩북
어제 뭐 했어요 그러면?
어제 친구들이랑 인생 네 것도 찍고 신전 떡볶이도 먹고 베라도 먹고 막 그랬어.
딱 중학생 느낌이죠?
어, 맞네요.
음, 이제 당면 한번 먹고 저 후라이드 후참잘 허니버터.
허니 버터 치킨.
보여주자. 어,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맛있겠죠?
맛있네요.
딱 허니버터 느낌의 달달한 것 같아요. 옛날에 스노잉 치킨 비슷한 것 같은데? 다음엔 순살 할게요. 괜히, 음, 괜히 깝쳤어요.
어, 너무 힘들다.
이쯤에서 먹어주는 닭봉 하나. 요 real sound 좀 할 줄 아는데 당면만 먹으니까 살짝 매운맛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요거까지 마무리하고 나머지 또 엄마 아빠랑 같이 먹는 걸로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로제 시리즈를 거의 다 먹어봤잖아요. 아직 신전 로제는 안 먹어봤는데 일단 로제 떡볶이 시리즈에서는 배떡이 승리였죠. 거기다가 이제 떡볶이는 아니지만 로제 찜닭까지 이제 후보로 둔다면 뭐가 제일 좋았나요?
전 배떡이요.
이유는?
좀 비싸긴 하지만 부드러워서. 이 위가 찜닭이.
음. 아, 그래요?
네.
오빠도요. 그리고 배떡이 제일 로제 느낌이 잘 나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맞아.
아, 순살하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
특히 밥 비벼 먹을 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휴지 좀. 왜 보고만 있어? 어, 고마워요. 마지막으로 토크 하는 내내 영어 한 번도 안 쓰기. 훈민정음 아시죠? 지금부터 영어 안 쓰기.
음.
영어 쓰면은 무국물 마시기.
음.
둘 다 무국물 안, 마, 안 마시거든요. 준비 시작.
오빠가 좋아하는 래퍼 가수.
래퍼가 영어죠. 아, 내가 너무 이, 이 조그만 애한테 너무 어려운 미션을 준 것인가.
진짜 못한다 우리. 우리가 지금 뭘 먹고 있죠?
다 뼈야, 다 뼈. 우리 지금 닭 먹고 있죠. 찜닭.
무슨 맛이죠?
우유고추장. 오빠 도발을 굉장히 못하시네요.
아, 배불러. 자, 이제 마무리를 치킨 먹.
단무지 한번 먹고.
아, 진짜.
오케이. 마지막으로 콜라 한 번만 마시고.
콜라.
콜라는 한국어가 없네요.
검은 탄산.
자, 찬이 남은 거 있어요?
아, 저 있어요.
아, 오케이. 한번 짠하죠.
하나, 둘, 셋.
요 살짝 남았는데 어머니 아버지랑 같이 식사를 마치는 걸로 하고, 오늘 real sound가 어땠는지 지금 솔직히 잘은 모르겠는데 나름의 최선을 다해봤고요. 음, 이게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안녕!
<laughs>
이제 시원하게 됐어요? <laughs>
안녕.
안녕.